강조할수록 거짓. 큰 그릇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생각으로 자리 잡은 관념은 어째서 편견일 수밖에 없을까? 유명한 성어 대기만성은 원래 대기면성이었다. 커다란 그릇은 늦게 이루어진다는 의미의 대기만성은 아마 인쇄술이 없던 고대의 필사 과정에서 잘못 옮겨 적은 결과물일 것이다. 한자로 만자와 면자는 비슷하기도 하고 일정 기간 통용되었던 까닭이다. 이에 관해서 이미 일부 학자들이 언급했지만 사실 노자의 이 문구는 앞뒤 문맥을 보면 분명해진다. 이 문구가 나오는 노자의 문장을 보자. 진정 커다란 사각형에는 모서리가 없다. 진정 커다란 음향에는 소리가 없다. 진정 커다란 형상에는 형태가 없다. 노자 사십일 장. 위 글에서 확연히 드러나는 것은 이들 모두가 완전한 부정을 표시하는 문장이라는 점이다. 이로 볼 때 진정 커다란 그릇은 늦게 이루어진다는 대기만성은 다음과 같이 써야 한다. 대기면성. 진정 커다란 그릇에 완성됨이란 없다. 완성됐다고 하면 이미 큰 그릇이 아니다. 무엇이 되었다고 하는 순간 그것은 상대적으로 다른 어떤 것에 비해 아직 안 된 것이다. 우리가 크다, 작다, 어떻게 하는 것은 결국 상대적인 것일 뿐이며 진정한 실체는 인간이 생각하는 한계와 표현하는 범주를 넘어선다는 의미다. 장자는 이를 좀 더 논리적으로 설명했다. 시작이 있으면 그 앞에 아직 시작되지 않음이 있고 또 그 앞에 아직 시작되지 않음의 이전이 있다. 있다와 없다가 있으면 그 앞에 있다 없다의 이전이 있다. 또 그 앞에 있다 없다 이전의 이전이 있다. 그런데도 현실에서는 있다 없다를 가른다. 그러나 그 있다 없다의 구별에서 사실 어느 쪽이 있다고 어느 쪽이 없다인지는 알 수가 없다. 장자 재물론.
무엇이 있다고 하면 없다의 상태가 되고 만다. 커다랗다고 한다면 그보다 더 큰 것이 있을 수 있으므로 크다고 하는 순간 이미 상대적으로 작은 것일 수밖에 없다. 인간의 가치 기준이란 상대적일 뿐이라는 관점에서 하는 노자의 말이 또 있다. 진정 정직한 것은 정직하지 않은 듯하다. 진정 말을 잘하는 것은 말을 더듬는 듯하다. 진정 교묘한 것은 마치 어설픈 듯하다. 노자 사십오 장. 노자의 이런 말에서 주목할 것은 진정한 완성은 마치 뭔가 결함이 있는 듯 보인다는 의미의 대성약결에서처럼 뭐뭐 같다, 뭐뭐 듯하다는 의미로 쓰인 약이다. 진정한 어떤 것은 사람이 인식하는 것과 다르다는 말이다. 노자의 이런 거꾸로 된 말은 인간 인식의 오류와 지각의 한계를 말한다. 위의 말을 뒤집어 보면 내용이 좀 더 확실하다. 대단히 정직하게 보이는 사람은 진정 정직한 사람이 아니다. 대단히 말 잘하는 듯 보이는 사람은 진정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다. 대단히 교묘하게 보이는 것은 진정 교묘한 것이 아니다. 왜 진정한 완성은 마치 뭔가 부족한 듯 아직 완성되지 못한 듯 보일까? 왜 진정한 사랑은 뭔가 아쉬운 듯 사랑이 없는 듯 보일까? 이러한 물음에 대한 해답의 관건은 진정한이다. 노자의 위 글을 보면 대부분 대자가 붙어 있다. 여기서는 이를 진정한이라고 번역했는데 다음에 소개하는 문장의 진도 같은 의미의 수식어다. 진정한 슬픔은 울음소리 없이도 슬프다. 진정한 노함은 노하지 않아도 위엄이 있다. 진정한 친함은 웃지 않아도 화목하다. 장자, 어부. 이처럼 진정한이라고 말하는 것은 진정하지 않은 것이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인식하는 개념들이 실제로는 진정한 것과 거리가 멀다는 말이다. 위의 말을 거꾸로 풀어보면 다음과 같다. 소리내어 운다고 해서 진정한 슬픔은 아니다. 감정 실린 분노라고 해서 진정한 분노는 아니다. 웃음 짓는 화목이라고 해서 진정한 친함은 아니다.
슬픔, 분노, 친함에도 진정한 것과 아닌 것이 있는 것처럼 노자와 장자의 이런 관점으로 보면 우리가 성공, 사랑이라고 여기는 것에도 참된 성공과 참되지 않은 성공이 있고 참된 사랑과 참되지 않은 사랑이 있다. 참되지 않은 성공과 참되지 않은 사랑은 일시적인 것, 유한한 것 등 상대적인 것들인데도 마치 영원하고 절대적인 것처럼 잘못 인식되기 쉽다. 예를 들어 재물을 많이 모은 것을 성공이라고 할 경우 그것은 소유자의 생전이든 사후든 언젠가는 썰물처럼 사라진다. 세상과 사물이 변하기 때문이다. 진정한 성공이란 변하지 않는다. 참되지 않은 사랑도 일시적이요 조건적이다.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고 조건이 변하면 변질된다. 그러므로 예로부터 지혜로운 사람들은 부귀와 영화 등 외형적인 성공을 완전히 등지고 진정한 길을 찾아 나섰던 것이다. 들어오는 부정한 재물을 물리치거나 격에 안 맞는 높은 지위를 사양한 사람들은 작고 유한한 성공을 버리고 크고 진정한 성공을 찾을 줄 아는 지혜의 소유자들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눈앞의 것으로 성공의 기준을 삼지만 실제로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 진정한 사랑을 하는 사람은 눈앞의 쾌락에 빠지지 않고 보이는 조건이나 외모에 신경 쓰지 않는다. 외모나 쾌락, 조건이란 시간이 지나면 변하는 유한한 것인 까닭이다. 그러므로 작은 성공이나 작은 사랑은 진정한 성공이나 사랑이 아니다. 아버지를 고발하는 자식에게 정직이란 작은 도덕적 행위다. 만약 훔쳐온 먹을거리가 없으면 당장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병든 자식이 있다면 이때의 도둑질은 어쩌면 절박함에 떠밀린 소중한 행위가 될 수도 있다. 그런데도 아들의 마음속에 남의 물건을 훔친 사람은 고발하는 게 정직하다 라는 단순한 지식이 관념화되어 머릿속에서 작동한다면 이것은 작고 유한한 정직이다.